예, 오늘은 전도서 팔 장의 말씀을 가지고 일과 신앙의 연결, 일과 신앙의 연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한 절인데요. 이 어, 말씀을 어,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다음과 같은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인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 누구인가? 지혜는 사람의 얼굴을 밝게 하고 굳은 표정을 바꾸어 준다. 어, 개역개정으로는 잘 읽혀지지 않는데요. 제가 방금 읽어드린 새번역처럼 오늘 본문은 어, 질문으로 시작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예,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지혜로운 자가 누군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가 누군가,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이에 대한 답으로 그는 안에 지혜를 가지고 있어서 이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달리 말하자면 지혜의 표정이 있는 자가 지혜로운 자의 증거라고 하는 것이죠. 어, 표정이라는 한자는 표면을 나타내는 겉표자와 뜻 정이 합쳐져서 표정인데요. 어, 즉 표정이란 겉으로 드러난 내 안의 뜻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뜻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표정입니다. 어, 내 안에 지혜가 있다면 그 지혜가 겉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오늘 어, 전도서는 그 지혜가, 내면에 있는 그 지혜가 겉으로 표정으로까지 드러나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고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 인간은 자신을 제외한 그 밖에를, 밖을 판단할 때 보통 두 존재로 나누어서 판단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는 얼굴이 있는 존재이고 또 하나는 얼굴이 없는 존재로 이렇게 딱 두 부류로 나눠서 판단을 한대요. 근데 우리 뇌에는 얼굴만 판단하는 뇌의 영역인 방추상회라고 하는 지, 그 영역이 하나 있는데 따로 있는데요. 특이한 것은 이 영역은 어, 뇌는 일정 부분 이제 성장하면 멈춰야 되잖아요. 근데 이 영역은 성인이 돼서 계속 발달한대요. 그러니까 사람을 분별하는 건가 봐요. 어, 근데 어, 이 영역은 사물에 얼굴이 있는지 또는 없는지를 판단하는 얼굴 정보 처리 뇌 영역으로 어, 눈과 주로 입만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무엇인가가 내 앞에 딱 나타났을 때 그, 어, 그것으로부터 눈이 있고 이렇게 입이 있으면 그것을 이제 사람으로 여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봤을 때 얼굴이 있다고 하면 지금 앞에 있는 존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와 사회적 관계를 맺, 맺어야 한다라고 판단을 내린다는 거예요, 뇌에서. 반면에 얼굴이 없으면, 눈과 코가, 눈, 눈하고 입이 없으면, 그래서 얼굴이 없으면 지금 앞에 있는 것은 사물이기 때문에 사물로 대해야 한다고 이렇게 판단을 딱 내린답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부금을 내는 이 통에다가 눈과 입을 딱 그려놓으면 실제로 기부금액이 더 늘어난대요. 그런 실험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어, 그 이유는 왜냐하면 대상이 아닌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이렇게 기부를 하는 느낌이 있어서 더 기부금이 늘어난다고 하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즉 표정을 지을 수 있는지의 여부를 통해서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한다는 거죠. 그래서 관계를 맺을지 아니면 관계를 맺지 않을지를 스스로 뇌에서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신기하고 좀 재밌는 것은 이 뇌 영역의 작용이 동서양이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양인은 주로 눈을 보고 어, 서양인은 주로 입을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는, 우리 한국에서 쓰는 대부분의 이모티콘은 주로 눈을 바꾸어서 감정을 표현하죠. 이렇게 이제 이런 표정을 짓거나 이제 해서 그 감정과 뜻을 충분히 표현하고 전달을 하는데, 반면에 서양은 눈은 그대로인데 입 모양을 바꾸는 거죠. 스마일 하는 그 노, 노란색 동그란 거 있잖아요. 입 모양을 이렇게 바꿔서 눈은 똑같은데, 그래서 입 모양을 바꿔서 감정을 표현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감정을 읽는 방식이 이렇게 동서양이 이제 이렇게 다른데, 그 예로는 헬로키티가 이 동양에서는 꽤 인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 서양에서는 그만큼 인기가 없었다고 해요. 예, 그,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헬로키티를 자세히 보면 눈은 있는데 입이 없어요. 예. 그래도 동양인들은 눈을 통해서 감정을 읽어서 헬로키티가 이렇게 뭐 살아있는 느낌이 들고 막 이랬는데, 서양 사람들이 보기에는 헬로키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헬로키티를 볼 때 그 느낌은 말하자면 마치 눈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그래서 헬로키티가 이렇게 서양에서는 이렇게 많이, 물론 인기가 있긴 있었지만 이렇게 많이 인기, 인기가 있거나 그렇진 않았다고 합니다. 아, 그렇다면 질문을 좀 바꿔서 혹시 내가 하는 사업은 지금 어떤 표정을 갖고 있나요? 다른 이들이 나의 사업에서 어떤 표정들을 읽고 있나요? 어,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서, 어, 또 이십 세기 말부터도 그러긴 했는데요. 기독교를 이끌고 있는 중요 단어가 한 단어가 있는데 그건 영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지금 영성 마지막 학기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렇게 최근 몇십 년간 영성이 크게 대두된 이유는 그 이전에 있었던 이 활동 중심의 신앙에 대한 반성과 또 대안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영성 중심의 신앙은 또다시 문제를 낳고 있는데, 그것은 몸으로 일하며 살아야만 하는 삶에 대한 평가절하를 불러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하며 살아야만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하지 못하고 떠밀려서 마치 마지못해 일하는 마음이 마음 한구석에 이제 갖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을 소위 영적인 삶을 위한 보조제 또는 수단처럼 여기게 되고 때론 이 일을 그만두고 신학을 공부하거나 수도원에 들어가는 것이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고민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고민 속에서 일과 신앙은 서로 분리되고 결국 활동은 과도한 소진과 과잉된 열정의 방향으로 흘러가고 또 신앙은 세상을 헛된 곳이라 이름 붙이고 신비의 세계로의 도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굳은 표정의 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죠. 어, 토마스 머튼에 의하면 <clears throat> 활동, 곧 일은 위장된 묵상이에요. 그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숨겨진 묵상이 위장복을 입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내면의 지혜가 밖, 밖의 표정으로 드러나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업은 우리의 내면을 반영하는 표정을 갖게 되어 있어요. 어, 더더욱 그런 것은 이천이십 년 지금 이 시대에 모든 이가 그런 것은 아닐 수 있지만 이제 일은 <clears throat> 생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서, 즉 생계와 생존을 위한 수단을 넘어서서 좀 더 나은 존재가 되기 위한 하나의 활동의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과학의 발전과 또 사, 산업혁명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일은 생계를 위한 수단이었어요. 절대적으로 부족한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한 수단이 일이었죠. 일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나 산업혁명, 농업혁명, 아이티혁명, 또 사 차 혁명 뭐 이것들을 거치고 그리고 앞두고 일은 더 이상 생계를 위한 수단으로 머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 돈을 쓰라고 기본소득까지 주고 있는 그 실험을 하고 있는 나라도 있지요. 그런 정도로 세상이 그리고 일이 변하고 있어요. 어, 우리는 일을 통해 자아를 실현하고 또 사업을 통해 세상을 바꾸고 좀 더 나은 사회와 국가를 만드는 일에 공헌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구가 목적이고, 어, 사업은 수단이다. 이 말은 파타고니아의 이본 쉬나드가 했던 말인데요. 정말 이런 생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 시대예요. 그래서 일은 단순히 일을, 어, 어, 의미하는 것을 넘어서서 일은 나의 내면과 연결되고 또한 세상과 깊이 연관되게 되었습니다. 이미 그런 일은 벌어지고 있고 이미 한참 수십 년 이미 그런 상황들이 진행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성도가 일을 신앙과 분리하는 것은 옳지 않아요.
어, 예수님도 광야에서 시험을 거치신 후에, 즉 깊은 영적 세계를 경험하시고 나서 활동적인 삶으로 나아가셨어요. 매일의 삶 속에서도 아침 저녁으로 묵상의 시간을 가지셨고 이후 활동적인 삶으로 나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일의 세계와 신앙의 세계를 하나로 이렇게 이어 놓으신 거죠. 왜냐하면 그 이유가 있는데 이 두 세계는 하나님 나라라는 하나의 세계 안에 있는 두 영역이기 때문이에요. 어, 이 영역을 또 다른 말로 세계라고 표현한다면 일의 세계와 이 신앙의 세계, 이 두 세계 모두 구원, 구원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간은 이 두 세계 속에서 살아야 하는 존재임을 알게 되고 이 두 세계에서 모두 구원을 이루어야 하는 존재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일의 세계와 신앙의 세계, 이 두 세계는 서로 공존하지 않으면 공멸하게 되어 있어요. 어느 한 세계의 무게중심이 쏠리면 둘 다 무너집니다. 그게 일의 세계가 되었든 신앙의 세계가 되었든 어느 한쪽으로 그 균형추가 쏠리면 모두 무너집니다. 그러나 이 말은 두 세계의 양다리를 걸치라는 것이 아니에요. 날아가는 새가 좌우의 두 날개로 날듯이 이 두 세계를 딛고 두 다리로 걸을 때 우리는 예수님처럼 두 세계가 곧 하나의 세계, 즉 하나님 나라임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가끔 혼란이 생기죠. 그래서 신앙이 좋으면 일도 잘할 줄 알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의 표정이 되게 그럴듯하면 일에서도 그렇게 일할 줄 알아요. 그래서 속는 거예요. 저를 가끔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사기를 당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분들 대부분 신앙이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사업을 했죠. 그래서 자, 자신 옆에 신앙의 세계의 표정이 너무 좋은 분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 표정으로 일의 세계에서도 그렇게 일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돌아서니 아닌 거예요. 이민사회 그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이민사회에 가면 그 저도 뭐 이민사회에 전 있지 않았지만 잠깐 외국에 있을 때 돌았던 이야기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한국 사람 믿지 마라. 한국 사회인데, <laughs> 교포 사회인데 한국 사람 믿지 마라. 이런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
예, 교회 다니는 사람 믿지 마라.
한국 사람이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 믿지 마.
근데 예, 믿지 말라. 예. 근데 이민을 가거나 아니면 유학을 가면 가장 큰 도움을 받는 곳이 교회예요. 신앙이 없어도 이민 가면 교회를 다녀요. 그래서 자꾸 헷갈리는 거죠. 신앙의 표정이 좋은데 왜 이 사람은 일을 이렇게 하나. 그런데 거기서 이렇게 혼선이 생기게 되는 거죠.
어, 일의 세계, 달리 말하면 이 활동의 세계를 산다는 것은 그래서 그 좀 위험해요. 두, 두 팔을 벌려서 모든 상황을 맞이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끊이지 않는 요구와 요청이 있고 공격이 있고 또 속임수가 있고 또 도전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일의 세계에서 살겠다고 결정하는 것은, 또 살아야만 한다는 것은 그 수많은 위험 앞에 자신을 그대로 노출시키겠다는 결정을 하는 거예요. 모험하는 거죠. 예수님이 유대 공동체 안에, 즉 그 사회 속에 들어가서서 모든 이들의 요청을 받으셨고 또 공격을 받으셨듯이 말입니다. 사업을 하며 우리는 이런 일들을 수시로 경험하게 됩니다. 반면에 신앙의 세계, 달리 말하면 이 묵상과 침묵의 세계에 산다는 것은 많은 것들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해요. 욕망을 버리고 절제하고 신비의 세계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거죠. 그래서 어, 물론 그 아주 작은 어, 비유일 수도 있겠지만 신앙의 세계에 좀 더 많은 사-, 삶을 디뎌놓고 살아가는 제가 돈에 대해서 막 눈이 밝아지는 것은 전 안 되는 거죠. 저는 그것은 포-, 이미 많은 부분 포기하고 사는 겁니다. 어, 그게 뭐 신앙, 신앙의 세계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작은 모험이라면 모험일 수 있겠죠. 이처럼 다른 성격을 지닌 두 세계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그 단일한 한 세계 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몸과 마음이 그 성격이 다르지만 분리될 수 없듯이 일과 신앙은 결코 분리될 수 없어요. 그래서 신앙의 세계가 일의 세계의 표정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어, 이 두 세계는 이어져 있고 그래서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그래서 몸과 마음의 종교인 것이죠. 그래서 정말 기도하면서 잘 분별해야 돼요. 예, 속지 않아야 합니다. 그럴듯한 막 설교를 한다고 그분이 설교단 아래에서도 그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그 괴리감으로 괴로워하는 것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분이 좋은 목사님이 될 수 있어요. 사업을 하면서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들어요. 속지 않아야 합니다. 네. 어, 파커 파머라고 하는 유명한 분이 있죠. 근데 그 사, 그분은 어, 사람을 크게 두 부류로 구분하셨어요. 어, 그 부류, 구분은 이것입니다. 행동의 세계로 부름받은 사람과 수도원 생활로 부름, 부름받은 사람.
어, 행동의 세계로 부름받았다고 하는 것은 사업하는 삶으로 부름받은 것이죠. 수도원 생활로 부름받았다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저와 같은 목회자로 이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 이들 모두는 더 큰 하나의 세계, 즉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그런 세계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베이스만 다를 뿐인 것이죠. 야구에서 일루수가 일루 베이스에 있으면서 야구라는 전체 경기에 참여하듯 우리 각자는 사업을 베이스로, 때론 저와 같이 목회를 베이스로 하나님 나라라는 세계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과 신앙을 이렇게 따로 떼어서 생각해서는 안 돼요. 또 어정쩡하게 대충 붙여놓고 신앙이 좋으니 일도 잘하리라, 일을 잘하니 나의 신앙도 좋으리라 이렇게 생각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사업가는 사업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목회자보다 당연히 사업을 하면서 더 가까이 주님께 나아가죠. 반면에 목회자는 목회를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어, 그래서 즉 우리 베렙 가족들은 행동의 세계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사업, 그것으로, 그 사업으로 예배하는 자들이죠. 저는 목회로 하나님을 예배하듯이 말입니다. 어, 일과 신앙, 이것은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두 세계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그 한 세계 안에 있는 두 영역입니다. 둘 다 추구해야 하고 둘 다 잘 해야 합니다. 그러나 파커 팔머의 말처럼 우리 베렙의 가족들은 행동의 세계로 더 큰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 영역에서 더 탁월해야 하고 그 영역에서 더 잘 해야 합니다. 어, 신앙의 세계를 가지고 와서 이걸 보여주면서 어, 나 잘 좀 봐달라고 그런 것에 현혹돼서는 안 돼요. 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 보면 어, 사회에서 이렇게 좀 지위가 높거나 큰 사업을 하거나 그러면 그런 분들이 주목받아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뭐 장로님으로도 권사님으로도 또 그분들의 말빨이 또 먹힙니다. 그것도 좀 웃긴 거예요. 일과 신앙이 융합돼서 통합돼서 하나님 나라라는 그 한 세계 안에서 온전한 자리로 잘 분별되어서 나름대로 잘 평가를 받아야 하는 것이죠. 또 한 주간을 시작하게 됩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코로나 사태도 예측할 수 없었던 변수에서 이제는 우리 생활 속의 상수로 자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오월에는 조금씩 그래서 코로나 사태 이후를 또 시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모두들 이 변화들 속에서 잘 준비하셔서 이 새로운 상황 속에서 사업을 하심으로 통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모든 베랩의 가족들이 되실 수 있기를, 그래서 행동의 세계로 부름받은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모든 베랩의 가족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또한 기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